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건요. 조비 에비에이션의 뭐랄까 비밀병기 JA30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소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게 약간 첩보 영화처럼 포착됐다고 하죠.
맞아요. 이 수소 기반 드론이랑 또 자율비행 기술이 만났다는데 이게 미래 항공에 어떤 의미가 있을지 한번 깊이 파헤쳐 보죠. 준비되셨죠?
네, 좋습니다.
이야기는 2025년 6월 30일인데요. 오리건주 펜들턴 드론 시험장에서 시작돼요.
아, 펜들턴이요.
네, 이전에는 진짜 전혀 알려지지 않았던 조비의 JAI30 드론이 목격된 거죠.
그게 그냥 드론이 아니라고요.
네, 그냥 드론이 아니라 수소 연료로 움직이는 전기 드론이에요.
아, 수소요. 조비의 S4는 배터리 기반인데 이건 좀 다르네요.
그렇죠. 완전 다른 거죠. 더 놀라운 건요. 이 드론이 9시간 이상을 그것도 조종사 시야 밖에서, 그러니까 BVLOS로요.
9시간? BVLOS로요. 와.
네, 자율비행에 성공했다는 거예요. 대단하죠?
여기서 핵심은 역시 그 수소 연료 전지랑 장시간 자율비행 이 두 가지의 결합인 것 같아요.
맞아요.
기존 S4랑은 다른 동력원이고 또 9시간 이상 비행은 그냥 잠깐 보여주는 게 아니라 사람 개입 없이 진짜 임무 수행이 가능하다는 걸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렇죠. 실용적인 가능성을 보여준 거네요.
네, 특히 그 BVLOS 비행 허가, 이게 사실 그냥 나오는 게 아닙니다.
아, 그런가요?
네, 고도의 기술적 신뢰도가 있어야 받을 수 있는 거고요. 그 기체 옆에 수소 탱크가 있었다는 목격담도 이걸 뒷받침하는 것 같아요.
아하, 그렇군요. 근데 현장 사진을 보면 더 재밌는 게 있어요.
어떤 거죠?
그 JAI30 옆에 비행 통제 컨테이너 박스가 있었는데 그 위에 Xwing 로고랑 스타링크 위성 안테나가 딱.
Xwing이랑 스타링크요. 이거 흥미로운데요.
네, 조비가 작년에 자율비행 기술 스타트업 Xwing을 인수했잖아요.
맞아요. 그 비행기가 스스로 이착륙하고 지상 이동까지 하는 완전 자율 시스템 개발하는 곳이죠.
그렇죠. 그리고 스타링크는 뭐 스페이스X의 위성 인터넷 서비스고요. 이 조합 뭔가 의미가 있겠죠.
이건 뭐 우연으로 보긴 어렵습니다.
그렇죠.
네, Xwing의 자율비행 시스템은 조종사 없이 운행을 가능하게 하고 스타링크는 이제 지상 통신망 제약 없이 진짜 전 세계 어디서든 드론이랑 통신할 길을 열어주는 거잖아요.
아, 그럼 진짜 지리적 한계가 거의 없어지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이 둘의 결합은 단순히 원격 조종을 넘어서는 거예요. 뭐랄까, 글로벌 자율 무인 항공 플랫폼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죠.
와, 그냥 드론 한 대가 아니라 거대한 네트워크 시스템의 일부가 된다. 그런 느낌이네요.
네, 정확합니다.
그렇다면 이 기술들이 결국에는 조비의 최종 목표, 그 S4 에어택시에 적용될 가능성이 커 보이는데요.
네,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죠.
조비가 꿈꾸는 게 승객 1인당 13달러짜리 도심 항공 서비스인데 사실 지금 조종사 인건비 생각하면 네, 그 가격은 현실적으로 좀 어렵잖아요.
아, 13달러요. 어렵죠? <laughs> 매우 어렵습니다.
그럼 결국 완전 자율운항이 필수다 이런 계산이 나오는데요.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JAI30 같은 이런 무인기에서 Xwing이란 스타링크 기술을 먼저 테스트하고 안정화시키는 건요. 어떻게 보면 S4 에어택시의 무인화를 위한 핵심 기술을 미리 검증하고 또 위험 부담을 줄이는 과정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
아, 일종의 테스트 베드군요.
그렇죠. 13달러라는 그 파격적인 가격 목표는 결국 완전 자율운항을 전제로 한 거고 JAI30은 그 비즈니스 모델의 실현 가능성을 시험하는 아주 중요한 단계인 거죠.
그런데 조비의 야심이 여기서 끝나는 것 같진 않아요. 민간 시장뿐만 아니라 미 국방부랑도 굉장히 긴밀하게 협력하고 있다는 소식이 있어요.
네, 맞아요. 국방 쪽이랑도 연이 깊죠.
미 공군의 그 기술 혁신 허브 AFWRX 프로그램 통해서 약 1억 6천만 달러 규모 계약을 추진 중이다 이런 이야기도 들리던데요.
어휴, 규모가 상당하네요.
네, 민간 기술을 국방 분야로 확장하는 이 움직임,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이건 조비가 단순히 그냥 에어택시 회사에 머무르지 않겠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더 넓은 항공우주 분야로 확장하려는 전략인 거죠.
아, 에어택시 너머를 보는 거군요.
네, JAI30 같은 수소 기반의 장시간 채공 무인기는요, 정찰이나 감시, 통신 중계 같은 국방 분야에서 활용 가치가 아주 높거든요.
그렇겠네요. 장시간 떠 있을 수 있으니까.
그렇죠. 민간에서 개발한 첨단 기술을 국방에 적용하고 또 거기서 얻은 경험이나 신뢰도를 다시 민간 서비스에 활용하는 이런 선순환 구조를 만들려는 의도겠죠.
양쪽 시장을 다 잡으려는 거군요.
네, 단순한 기술 개발을 넘어서 뭐랄까 종합 항공우주 기업으로 진화하려는 겁니다.
오늘 이렇게 쭉 살펴보니까 조비의 JAI30, Xwing, 스타링크 이 조합은요. 그냥 기술 실험이 아니라 항공산업의 미래 지형도를 바꾸려는 조비의 정말 치밀한 계획, 그걸 엿볼 수 있는 창이었던 것 같아요.
네, 정말 거대한 그림의 일부죠.
수소에너지, 자율비행, 위성통신, 이 강력한 기술들이 하나로 합쳐져서 만들어갈 하늘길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상상만 해도 흥미롭네요.
어쩌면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빨리 조종사 없이 스스로 판단하고 비행하는 그런 항공기가 우리 일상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라고 봅니다.
이런 기술 발전이 가져올 편리함, 효율성, 그 뒤에는 또 어떤 고민이 필요할까요? 완전 자율비행의 시대, 그 안전성 문제나 사회적인 수용성 같은 부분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질문인 것 같습니다.